한국정보화농업인연합회 함평군지회 함정농은 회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함평군 농업기술센터 정보화 교육장과 스마트팜 교육장에서 매년 정기적으로 다양한 정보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은 기초적인 컴퓨터 및 핸드폰 사용법부터 고급 기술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회원들의 농산물을 홍보하기 위해 소셜미디어 활용도 적극 교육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쇼핑몰 구축 및 운영에 필요한 기술과 노하우를 지원하고 협력하면서 회원들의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정농은 회원 우수 농가 사례 발표를 통해 회원 간 정보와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회원 간의 정보 교류를 활성화하여 소통 및 협력을 기반으로 회원 전체의 역량을 높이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자, 농업인 안전 365.
함정농 임원진은 회원들의 농장을 방문하여 서로 바라는 점을 이야기하고 재배 기술, 경영 노하우, 홍보에 대한 SNS 활용 등을 논의하고 이를 통해 자신의 농산물을 효과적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전략을 수립해 회원들의 농장 운영에 적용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회원 농가 방문을 바탕으로 함정농 회원들은 더욱 발전되고 안정적인 정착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함정농은 회원 간의 소통과 협력을 도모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회원이 운영하는 체험농장을 방문해 체험교육을 통해 다양한 정보와 소통, 협력을 통해 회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함정농 회원들의 역량 강화 및 소통과 협력을 위해 외부 강사를 초빙해 회원 간 결속력을 다지고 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면서 소통하는 등 개인의 목표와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협력하는 방법을 배우고 다양한 분야에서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정농은 타 지역에서도 우리의 우수 사례를 배우기 위해 견학을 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한국정보화농업인 중앙연합회에서 회장 및 임원진 방문, 그리고 함양정보화농업인 단체에서 함정농의 활발한 활동을 배우기 위해 견학을 오는 등 함정농이 타 지역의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함정농은 함평군을 대표하여 전남 유기농데이에 참여해 함평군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는 한편 함정농의 활동을 널리 알리며 회원 농가 농산물 판로와 홍보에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회원들이 함정농에서 키운 역량을 대내외에 과시하면서 전남 정보화 농업인 경진대회에서 대상, 최우수상, 우수상을 휩쓸었고 전국 농업인 스마트 경영 혁신대회에서 미디어 크리에이터, 라이브 커머스 분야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쾌거를 보여줬습니다.
농식품 라이브 커머스 부문 최우수상 전라남도 함평군 조성지. 스마트 컨텐츠 부문 최우수상 전라남도 함평군 정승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함정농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노력과 열정으로 함평군 농업이 더욱 발전하고 있습니다. 정보화 기술을 활용한 농산물 판매와 홍보, 회원 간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 농업 경쟁력을 높이고 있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활동이 함평군 농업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함정농 화이팅!
함정농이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통해 농업인들의 역량을 향상시키고 정보교류 및 교육을 통해서 서로 노하우를 공유하고 농업 발전에 기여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함정농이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농업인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정농 회원 여러 번 노력과 열정에 박수를 보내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함정농 화이팅!
안녕하세요. 농업기술센터 신비승입니다. 함정농 회원 여러분, 여러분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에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정보와 기술을 활용한 농산물 판매와 홍보, 그리고 회원 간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 농업 경쟁력을 높이고 계신 여러분이 함평군의 자랑입니다. 앞으로도 함정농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며 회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함정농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함정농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함평의 정보화를 책임지고 있는 농업기술센터 강경선입니다. 농업도 정보화 시대. 여러분의 열정이 농업을 스마트하게. 함께하면 더 즐거운 함정농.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함정농 회장 한재규입니다. 우리 함정농은 농업인들의 정보와 역량 강화와 전자상거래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온라인 마케팅 교육과 실습을 통해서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으며 지역 농산물 홍보와 판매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원 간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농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는 함평군의 자랑스러운 농업입니다. 함정농 화이팅!